여러분들 3주 동안 잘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Hello, 你好,你好. 미쳤다.
우와.
이거 맞아? 안에 그림이 뭐야? 근데 또 몸이 망가졌습니다. 짠. 몸 너무 망가지지 않고 잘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놀라지 마세요. 배가. 뱃살 빼는 팁 알려줘. 뱃살 가장 빨리 바짝 빼본 적 있어? 뱃살 어떻게 빼시는? 그래서 필살기를 가져왔습니다.
네. 5.
Hey, what's up guys? 네, 안녕하세요. 핏블리입니다. 제가 3주간 또 해외 촬영, 트래블리 촬영 갔다 오느라 너무 오랜만에 브이로그를 찍습니다. 근데 또 몸이 망가졌습니다. 근데 이번엔 좀 배가 좀 많이 쪄가지고 이번에는 일주일 좀 boost up으로 좀 빡세게 뱃살 위주로 좀 집중적으로 빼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공복 유산소도 돌릴 거고 식단도 완전 철저하게 할 거라 일주일간 단기 다이어트 여러분들도 저랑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난 다이어트 브이로그에서 배를 좀 많이 뺐잖아요. 근데 원상복귀 이상으로 나왔습니다. 놀라지 마세요. 배가 터키에서 너무 많이 먹었어. 터키가 문제야. 터키 맛있는 음식 너무 많았어. 아니
3주 동안 운동 안 하니까 이렇게 되지.
너는 왜 해도 그러냐? 왜 해도 변화가 없냐? 매번 근데 여행만 갔다 오면 근데 핑계도 아니고 근데 여행 갔는데 그거 어떻게 닭가슴살만 먹고 여행을 합니까? 에? 목에 헬스가 없는데 어떻게 맨몸 운동을 하라고요? 아니.
인성 무서워.
<laughs> 죄송해요. 제가 근육량 빠지면 예민해져서. 네, 아무튼 그래서 이번에 못 빼면은 이거 오래 가거든요. 그래서 필살기를 가져왔습니다. 팍시 다이어트 광고를 많이 했잖아요. 벌써 5번째 했거든요. 그만큼 저도 효과를 받고 이거 구매하신 분들 되게 많이 <laughs> 사시더라고요. 이벤트 할 때 많이 사셔야 되니까 고정 댓글에도 구매 가능하시고 이게 복부에 좀 특화된 다이어트 보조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같이 팍시 다이어트 드시면서 딱 하루에 한 번 두 알만 드시면 돼요. 그러면 다이어트 boost up이 되니까 저랑 함께 팍시와 함께 이번 다이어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팍시 다이어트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하루에 두 알.
맛이 어때요?
맛이 있겠냐?
무맛?
삼키는 건데.
왜 이렇게 예민하게 말씀하세요?
<laughs> 미안해, 근육이 미안해, 뱃살 져가지고.
진짜 개띠껍게 말하네. <laughs> 와, 진짜 가자. 안 먹어.
아무튼 이번 다이어트 화이팅! 네, 저는 이제 직원들이랑 점심 회식을 하러 왔는데 누가 선택한 거예요, 이거 메뉴?
팀장님이요.
팀장님, 나 다이어트 한 거 몰라? 왜 나만 다이어트 해? 우리 직원들은 저랑 상관없이 맛있는 감자탕을 먹고 저는 닭가슴살 볶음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겠다. 빨리 먹어봐요.
체할 것 같아요.
<laughs> 아, 왜요? 먹어, 먹어. 편하게 먹어. 어우. 닭가슴살 볶음밥. 저는 감자탕의 유혹을 견뎌내고 닭가슴살 볶음밥을 먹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이어트를 본격적으로 시작했기 때문에 팍시 다이어트 먹기 시작하겠습니다. 하루에 한 번 먹으면 되고 하루에 두 알만 먹으면 됩니다. 아니, 공복에 먹어도 되는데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거는 점심쯤 먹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두 알 먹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러려고? 그래.
좋아요.
직원들도 먹어요. 저도 먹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다이어트 시작하시면 같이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먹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다들 잘 먹었어요? 네. 더치페이 하자. <laughs> 아, 왜? 아, 당연히 내가 살 줄 알았어요? 우리 <laughs> 아니, 커피 왜 이렇게 많이 샀어? 네? <laughs> 커피는 급여에서 차감하고 <laughs> 하자.
근데 저거 진심이에요, 여러분.
<laughs>
하나, 둘, 셋, 넷.
뱃살을 뺄 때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는 게 복근 운동하면 뱃살이 빠질까라고 생각하시는데 오히려 하체 운동이나 등이나 가슴처럼 큰 근육을 해야 뱃살이 더 빨리 빠져요. 그리고 유산소가 뱃살이 제일 직방입니다. 근데 그래도 복근 해야 되는 게 복근 주변 근육을 활성화시켜야 지방대사도 활성화되니까 조금씩 하면 돼요. 너무 자주 할 필요 없고. 안 그러면 이렇게 조이처럼, 조이가 꿀단지로 되게 유명하거든요.
아니, 제가 있어.
이게 어쩔 수 없는 게 여성분들은 그 자궁이 있어가지고 자궁을 보호하기 위해 복부 지방이 조금 더 남자보다 더 많이 쌓여요. 근데 너도 살을 좀 바짝 빼본 적 있어?
저 20대 때 46kg까지 뺐었어요. 근데 그때는 안 먹고 조금만 운동해도 살이 쫙쫙 빠졌을 때라고. 와, 지금은 그렇게 하면 쓰러지더라고.
어려서 그래. 노화 와서 그래.
<laughs> 그 뭔지 알죠? 빈혈 약간 저기압으로.
저기압이 아니라 저혈압.
아, 정말.
저기압은 날씨고. 나이가 30대 중반이 넘어가면 안 먹으면서 운동하는 건 진짜 최악이고, 오히려 잘 먹으면서 근육 보존하면서 해야 되는 게, 근육이 없으면은 이 뼈를 잡아주는 근육이 없잖아. 그럼 뼈를 이렇게 잡아주지 못하니까 이게 옅어진단 말이야.
그치, 그치.
그러니까 뼈가 강직도가 떨어져. 그래가지고 다이어트 할 때는 꼭 잘 먹으면서. 나 지금 뱃살 다이어트 일주일 들어가거든?
같이 하자.
같이 하자.
같이 하자.
여러분들 그러면 다 같이 뱃살 빼기 프로젝트 화이팅!
화이팅!
너 이거 30분 타고 와라.
달려!
<laughs> 지금 운동이 끝나고 이제 저는 수원을 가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저한테 왜 겨드랑이에 털이 없냐 하는데 제모를 받습니다. 남자 제가 강력히 추천드리는 건 수염 제모는 진짜 꼭 하세요. 일단 피부도 달라지고 좀 젊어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피부과를 가서 좀 관리를 받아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그 말한 것처럼 피부 트러블 때문에 나왔던 흉터들이 아직 남아있어가지고, 또 제가 카메라로 영상을 찍는 사람으로서 흉터 보이는 것보다 깔끔한 게 보기도 좋잖아요. 그래가지고 흉터 치료도 받고 오늘 몸에 있는 털 다 불태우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약간 털 쪽을 클로즈업해서 보여드리면 되나요? 이게 뽀글뽀글한 걸?
아니요, 그냥
<laughs> 클로즈업 이렇게.
그냥 자꾸 구독자분들이 겨드랑이 왜 이렇게 깨끗하냐고 물어보는데 저 제모 받습니다. 남자 겨드랑이 있는 게 좋으세요? 없는 게 좋으세요?
없는 게 좋죠.
그쵸? 겨드랑이는 없는 게 낫다니까요. 원장님도 없으지 않아요?
전 있어요.
겨드랑이 있으세요?
네.
왜요?
해야 되는데 이게 셀프로 하기가 어려워요, 이거는. 팔이 안 닿아요.
생각보다 겨드랑이 받을만 합니다. 여러분들도 귀찮아하지 마시고 받으면 진짜 편해요. 전 남자들이 제모는 진짜 꼭 투자해서 받았으면 좋겠어요.
하나, 둘, 다섯, 여섯.
오늘도 등 운동 루틴이 끝났습니다. 다이어트 기간에는 조금 횟수를 많이 가져가는 편이에요. 그래서 오늘 10번에서 15회 루틴을 했으니까 루틴표 올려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운동 파트너는 우리 사유리짱. 지금 이번 주간 뱃살 다이어트 하고 있거든?
진짜?
뱃살 빼는 팁 알려줘.
무조건 매일 유산소를 3시간부터 4시간 하니까.
하루에 3, 4시간 유산소를 한다고?
응.
웨이트 따로 하고?
응.
<gasps> 아니, 유산소를 그렇게 많이 해?
많이 많이 먹어.
야, 근데 어떻게 하루에 유산소 3시간을 하냐? 뭐로 해?
약간 워킹 좀 빠르게?
야외 활동을 좀 많이 하는구나.
야외? 응, 야외. 왜냐면 지리신경가 뭐지?
아, 중추신경.
아, 그것도 좋아지니까 무조건 밖에서 아침에.
아, 좀. 와, 대단하다. 그러니까 뱃살 빼는 팁이 하루 유산소 3시간. 그건 알아도 못하겠다. 사유리는 선수니까 이 정도 하는 거고, 우리는 한두 시간만 열심히 하면서 식단하면은 뱃살 뺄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저도 오늘 일단 유산소는 1시간 채워보도록 할게요.
우와.
가보자.
<laughs> 여기서 한 시간.
60분 다 채웠습니다. 자, 60분 다 탔으니까 점점 먹고, 오늘 주말에는 보통 뭐 하는 날이냐면 유튜브 그 이론 대본 쓰는 날이에요. 사실 대본 쓰는 날이라고 하고 공부하는 날입니다. 운동을 멈추면은 이게 이론을 까먹어버려요. 그래가지고 계속 공부를 해야 돼서 일주일에 한 번 무조건 책을 들여다보려고 주말에는 공부데이로 꼭 잡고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밥을 먼저 먹어볼게요. 이제 두 번째 식사를 운동 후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식사는 맛있는 두부볶음밥, 이거에다가 오늘은 쉐이크, 운동 직후에는 단백질을 많이 먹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뱃살 빼는데 팍시 다이어트, 이 보조제를 먹을 겁니다. 이게 왜 좋냐면 발효 율피가 주 성분인데 이게 인체 적용 실험에서 한국인 대상으로 했대요. 근데 총 복부 지방 면적이 24.52 제곱센티미터가 실제로 감소된 수치도 가지고 있고, 심지어 다른 보조제들과는 다르게 CT 촬영을 해가지고 지방 면적이 감소를 좀 확인한 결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믿을만한 거죠. 특히 저처럼 이렇게 여름 시즌에 빠르게 뱃살 빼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저랑 같이 이거 드시면서 팍시 다이어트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고정 댓글에서 좀 할인해서 빠르게 구매할 수 있으니까 꼭 고정 댓글 확인하셔가지고 저와 함께 뱃살 다이어트 진행해 보도록 하시죠. 자, 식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팍시 다이어트 하루 2알.
추가 단백질이랑 탄수화물. 저는 탄수화물 되게 중요히 생각하는데 여러분 단백질만 단일로 먹는 것보다 탄수화물이랑 단백질을 같이 먹었을 때 흡수율이 더 높거든요. 탄수화물 아예 먹고 단백질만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것보다는 단백질이랑 복합 탄수화물로 소량 같이 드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지금 시간 9시 14분이고요. 이제 퇴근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오전부터 나와가지고 일을 열심히 했네요. 큰일 났어요. 또 폐업할 수도 있어가지고 요즘 퇴근을 못하겠습니다. 아무튼 위기를 기회로, 핏블리는 또 위기를 기회로니까 열심히 오늘 하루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집에 가서 밥 먹고 공부 좀 하다 오늘 하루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힘 진짜 좋아. 둘, 셋, 넷.
네, 오늘 주말 어깨 운동 라이브 끝났습니다. 오늘 운동 파트너는 우리 유코기님입니다. 고기가 대회 나간다고 다이어트를 열심히 하더라고요. 대회 언제 나가?
100일 남았습니다.
너한테 부족할 것 같은데? 아직 지방층이 꽤나 수분층이 좀 있네?
아닙니다. 체내에 수분이 많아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유전적으로 수분 차는 애가 있는데 얘는 좀 많이 차네.
맞아. 근데 지금은 다이어트 아직 안 하고 있어.
그러면은 지금 나 이번 주에 뱃살 빼는 다이어트 브이로그거든. 너가 생각했을 때 뱃살 가장 빨리 빼는 법이 뭐라고 생각해?
<laughs> 식단.
예를 들면?
양은 그렇게 상관이 없는데 그냥 진짜 외부 음식을 아예 제한하는 거야.
다이어트식만 먹어야 된다?
맞아. 근데 일반식 찾는 게 진짜 세상에 제일 어려워. 차라리 새 모이만큼 식단을 먹고 일반식을 먹고 싶다.
그러면은 여자들은 그 생리기간에 좀 이터지잖아.
미쳐 돌아버려.
그때는 어떻게 견뎌?
이거 사실 코치님한테는 말 안 한 건데 내가 저번 주, 뭐 저저번 주 생리 전날 퇴근하고 막기를 먹었다? 단호박에 계란을? 미치겠는 거야. 배민을 켰다 껐다 막 난리 치다가 단호박을 하나 더 먹었어.
근데 진짜 이게 일탈이에요. 이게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laughs> 단호박 하나 먹는 거, 그리고 견과류 몇 개 더 먹는 게 그렇게 행복하거든요.
아직 코치님은 몰라. 이걸 못 보셔야 될 텐데.
이거 보면 아시겠지?
코치님 죄송해요.
유산소 운동 1시간 달려보겠습니다. 60분 다 탔습니다. 땀 샐러드 먹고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요즘 되게 귀엽게 나온다. 저는 연어 스테이크 이게 10,000원 좀 넘었던 것 같은데?
11,900원.
이거랑 좀 모자라갖고 단백질을 저는 오늘은 35g, 그리고 뱃살 뺐는데 꼭 챙겨 먹는 팍시 다이어트 두 알 먹고
왜 안 줘?
먹어라. 소스 찍었어. <gasps> 살쪘다, 살쪘다. 소스 찍어 먹으면 살찌는데.
여러분, 여러분, 이 사람 말 듣지 마세요. <laughs> 원래 이렇게 먹고 디저트까지 딱 먹어야 돼.
이것도 줄까?
뭐? 정신 못 차렸네.
<laughs> 네, 여러분, 저는 여기 성수에 왔는데 제가 그 부천 스튜디오가 월세가 1,600이에요. 전 도저히 월세를 감당할 수 없어가지고 우리 또 돈 많이 버는 친구한테 좀 부탁을 드려가지고 헬스장을 PT비로 해줄게.
월세 안 낼 거예요? PTB 좋다.
이렇게 해서 여기 2층에 저희를 옮길 것 같아요. 여기를 또 다 준대요. 역시 돈 많은 능력 있는 친구가 또 오라고 해가지고 살면서 처음으로 이번에 서울로 아마 옮길 것 같습니다. 기준이 덕분에. 아, 네, 여기 기대됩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바뀌실지 기대해 주십시오. 사무실 갔다가 오늘 유산소 운동까지 마쳤고요. 이제 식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힘든 날이었어요. 뭐 할 게 너무 많았어 오늘. 그래서 이런 날에는 특별식 문어 그리고 갑오징어. 이게 생선 단백질이 비싸서 그렇지 그 포화지방도 없고 동물성 단백질이 없어가지고 콜레스테롤이 조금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체내에 흡수될 만큼 많진 않아가지고 저는 좀 힘든 날에 체력 보충을 위해서는 좀 이런 단백질로 채워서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닭가슴살 볶음밥이랑 문어랑 갑오징어를 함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팍시 다이어트 두 알 먹고 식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왜 밥 먹을 때마다 핏블리는 상의를 안 입냐고 물어보시는데 밥 먹을 때 튀면은 옷도 빨아야 되잖아요. 몸에 튀는 게 낫지. 보는 사람도 없는데 뭐. 아닌가? 구독자들 <laughs> 많이 보는구나. 죄송합니다. 오늘은 대통령 선거일이에요. 그래서 직원들은 쉬지만 대표는 출근합니다. 오늘은 다른 채널에서 저희 스튜디오로 와가지고 콜라보 촬영을 같이 하기로 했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파이팅 있게 가보시죠. 맨날 들어올 때 보는 풍경.
하나, 둘, 셋, 넷.
활기차게 가슴 운동 마무리했습니다. 오늘 운동 파트너는 은비입니다.
할로.
네, 은비가 대회가 8월이래요. 그러면은 무슨 대회야?
프로 카드가 걸려있는 대회를 다 나가려고 해요.
뭐 비키니?
아니죠. 핀모델이죠.
핀모델로.
네.
바로 핀모델은 좀 <clears throat> 복근이 좀 슬림하게 떨어지는 게 중요한 거 아니야? 허리 라인이?
맞아, 뭐 전체적인 밸런스. 아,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 진짜?
<laughs> 아니, 왜냐면 이번 주간이 이제 뱃살 빼는 주간이거든.
아, 네네.
뱃살이 그래도 좀 있으신 편이라 궁금해서 뱃살 어떻게 빼시는지, 어떻게 뺄 계획이신지.
예. 아, 뱃살 어떻게 빼는지요? 일단 제일 중요한 거 무조건 음식이에요. 클린하게 들어가고 적당량을 먹기 시작하면 바로 빠지기 시작해요.
<laughs> 배는 좀 식단이 더 중요하다.
식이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이렇게 유산소를 타야죠.
유산소 얼마나 타세요 하루에?
안 빠지면 돼지면 타야죠.
많이 타야겠네. 저랑 비슷한 것 같아요. 운동 웨이트는 열심히 하는데 식단 잘 안 되고 유산소 잘 안 되면은 근육 많고 운동 열심히 해도 식단은 뱃살 빼려면 다이어트 할 때 어떻게 하세요?
아, 저 일단 양념 있는 걸 안 먹어요. 그리고 웬만하면 그 저칼로리 소스 같은 거나 양념보다는 소금 베이스로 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수분이.
혹시 저만 이렇게 몰아가는 건가요?
맞아요. 은비는 저랑 같이 다이어트를 좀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은비 거는 참고하지 마시고 그냥 아 그렇구나 정도로만. 네, 오늘도 웨이트를 1시간 20분 정도 했으니까 유산소 1시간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 유산소 60분 탔습니다. 다이어트 할 때는 식단과 유산소를 해야 배가 빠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진짜 신기한 게 다이어트 열심히 하면은 일이 잘 돼요. 진짜 뭐 정신 건강에도 도움이 되니까 여러분들도 꼭 같이 저와 함께 뱃살 빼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단 나부터 빼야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오늘도 운동 마무리를 했고 오늘 첫 번째 남자 게스트가 나오셨어요.
이건 또 뭐예요?
네, 브이로그예요. 운동 몇 년 만에 하신 거예요?
운동 거의 3, 4년? 아예 이건 안 해. 무게 치는 거 아예 안 했으니까.
왜 저도 하는데 안 하시는 거예요?
너무 힘들어. 운동이 힘들어.
아, 못 따라가신다고 유미가 저한테 신세한탄을 계속 하더라고요.
뭘 못 따라가요?
밤에 <laughs> 누워만 계신다고.
네. 말 잘해라. 응? 달라요?
아, 그래요?
낮저밤입니다. 아, 낮이밤이. 왜 잠깐만 왜 구두를 왜 밑으로 깔아?
아니, 힘들어가지고. 아, 와이프 좀 관리 좀 잘해주시면 안 돼요? 저한테 너무
너 지금도 뺐어? 너는 그 유부녀인데.
부부싸움 네, 혼인신고 안 하셨잖아요.
네.
그러면 괜찮지.
그러면은 지금 컨셉질을 왜 하고 있냐? 안 하지.
<laughs>
그렇게 얘기할 거면 컨셉질을 왜 하고 있어?
진짜 미쳤다.
야, 컨셉을 해야지 나도 너를 잡고 할 거 아니야.
알겠어. 두 분이랑 등운동 했으니까 여기 초보자분들도 따라할 수 있는 등 루틴이니까 여러분들도 따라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저 이제 유산소를 또 오늘 1시간 타야 돼서, 야, 유미 너 유산소 타고 와. 유미랑 유산소 1시간 또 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 온다, 온다, 온다.
야, 머리 휘날리면서.
아무것도 안 했어요.
뭐 할 거야?
아, 저랑 유산소 먼저 가세요.
운동 유산소 하고.
편안하게. 제가 알아서 유산소 헉헉거리면서 1시간 할 거라.
유산소 있다고 얘기 안 했지.
<laughs> 아, 유산소 질투한다.
유산소 해야 돼요. 원래 근력 운동 다음에.
난 유산소 타야지. 1시간 다 탔습니다. 유미도 체력 좋아요. 1시간 탔습니다. 너도 뱃살 좀 빼야겠다.
아, 장난 아니야. 여기 봐봐.
아, 유미가 사실 저랑 터키 여행 멤버였어가지고 카이막이 그 악마예요, 악마. 나 지금 열심히 카이막 덜어내고 있다.
다음에 날 봤을 때는 조금 그 약간 몸을 만들고.
몸이 문제가 아니야. <laughs> 고생했다. 이제 집에 가. 볼일 다 봤으니까.
하나, 둘, 셋, 넷.
오늘 하루도 탔다. 유산소 1시간. 네, 저는 이제 운동이 끝나고 오늘 진짜 큰 결심을 한 날입니다. 자꾸 제 머리로 뭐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자를게요. 네, 머리 자를게요. 아시다시피 제가 탈모가 진행되고 있어가지고 언제 머리를 길러보겠어요. 그래가지고 조금 뒷머리도 길러보고 좀 시도도 해봤는데 역시 머리 스타일은 얼굴이 받쳐줘야 뭐든 어울린다 라는 교훈을 좀 배우면서 머리 깔끔하게 자르러 가겠습니다. 아, 나도 멋있게 머리 길러보고 싶은데 남자의 로망인데 저 그냥 여기 원래대로 돌릴게요.
네.
네, 저도 머리 얘기밖에 없어가지고 네네, 원래 머리 스타일대로 돌아가겠습니다.
깔끔하게 잘라요.
됐죠 여러분들? 네, 갈게요. 네, 여러분 드디어 잘랐습니다. 뒷머리까지 깔끔하게 잘랐습니다. 네, 한동안 뒷머리 안 기를게요. 대신 겨울 되면 한 번만 더 길러보겠습니다. 시원하긴 하네요.
하나, 둘, 셋, 넷.
오늘도 어깨 운동 끝났고 유산소 50분. 살이 빠지고 있는 것 같긴 해요. 살 빼면은 턱선이 많이 나타나고 배도 빠진 게 느껴져요. 그 복근이 눌러주는 느낌? 그 느낌이 있거든요. 뱃살 빠지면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드디어 뱃살 다이어트 1주차입니다. 제가 느끼기엔 확실히 몸이 바뀐 게 느껴져서 좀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아침은 제가 늘 먹는 거랑 똑같이 물 500ml, 그리고 닭가슴살 볶음밥 단백질 한 12g 들어있는 거에 계란 3개, 뭐 이런 간단하게 샐러드나 아니면 뭐 밑반찬. 오늘 마지막 날이니까 저녁에 이제 술 약속도 잡았어요. 물론 계속 할 거지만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치팅 데이를 만드는 게 장기적으로 지속하는 데 좋습니다. 그리고 다음 내일부터 또 일본 촬영을 한 5일간 가기 때문에 쉬었다가 다시 다이어트를 돌아와서 하려고 합니다. 일단 뱃살 빼는데 이번 다이어트에 도움을 진짜 많이 준 팍시 다이어트 먹고 아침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드디어 오늘 마지막 날입니다. 제가 일주일 단기 다이어트를 했는데 복부를 좀 빨리 빼는 거를 좀 집중적으로 했어요. 일단 몸 상태 body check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확실히 복부 쪽에 집중을 했더니 뱃살이 좀 많이 빠졌어요. 특히 그 얼굴이 좀 빠지고 있어가지고 이 상태에서 한 8주 정도 더 들어가면 복근도 선명하게 다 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리해드리자면 저는 이번 다이어트는 팍시 다이어트랑 했습니다. 제가 진짜 다이어트를 하면서 팍시 다이어트 광고만 지금 벌써 5번째거든요. 이렇게 자주 하는 이유는 금액 이벤트를 계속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최대 할인율로 드린다고 하니까 이번에 좀 여러분들 많이 쟁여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정 댓글에서 여러분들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고정 댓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번에는 이벤트도 준비가 됐는데 댓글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어요. 이것도 같이 함께 고정 댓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처음 접하신 분들은 팍시 다이어트가 왜 좋냐면 이게 네이버 다이어트 건강식품 1위에 그리고 한국 소비자 만족지수 4년 연속 1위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번에 누적 매출 403억을 돌파할 정도로 다들 팍시 다이어트를 많이 구매하시니까 여러분들도 믿고 많이 다이어트, 복부 다이어트 할 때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일주일 다이어트, 복근 다이어트는 좀 전 성공적이라고 보고 있고 여러분들도 이거를 꾸준히 4주 채우시면 복근까지 만들 수 있습니다. 저는 한 8주 걸릴 것 같아요. 치즈볼이 워낙 많이 쌓여 있어가지고 다이어트 브이로그는 계속 되니까 다음 다이어트 브이로그도 기대해 주시고 저는 일단 마지막으로 오늘 또 치팅 데이를 하고 브이로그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다이어트 화이팅! 이벤트는 고정 댓글에서 꼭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 아, 일주일 다이어트인데 왜 이렇게 돌솥밥이랑 삼겹살이 먹고 싶은지.